비례대표 시의원의 경험을 발판 삼아 선출직 시의원 출마를 공식 선언합니다. 이제는 지역민의 삶을 돌보는 유능한 민생지킴인 채계순 시의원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저는 제팔 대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시의원에서 선출직 시의원 출마를 공식 선언합니다. 저 채계순은 어린 시절 차별 감수성이 뛰어난 청소년이었고 어, 청년기부터 제팔 대 시의회 입성 전까지는 삼십 년간 지역에서 민주주의 실현과 여성인권 등 약자의 삶을 보살피고 정책 대안을 만드는 여성 시민단체의 활동가로 고민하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사 년의 시의회 활동을 통해서는 의회의 새로운 변화를 위해 연구하고 공부하며 성실히 정책 대안을 만들고자 노력해 왔습니다. 또한 더 좋은 시민 체감한 정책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정책 토론회 그리고 조례 제정 등을 통해 의정활동도 앞장서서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저의 제안으로 추진된 사업들이 성과를 내었습니다. 보육과 인구정책의 고민에서 출발한 대전형 양육 기본수당 정책 제안, 기후위기 생태환경의 가치를 발견하고 추진한 갑천 자연하천 구간 국지, 국가습지 지정 추진, 그리고 한밭수목원 접근 개선 사업들은 이미 추진하고 있거나 그 결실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또한 노인, 장애인, 아동 등 미래사회 대비 보편복지 정책으로 꼭 필요한 지역사회 통합돌봄 정책, 그리고 기후위기와 탄소중립 정책, 시민의 휴식을 제공할 도심 내 녹지공간 조성 사업, 그리고 일 인 가구 맞춤형 정책 추진 사업 등은 제가 관심을 갖고 했지만 좀 더 앞으로 힘있게 추진해야 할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지역구 시의원에 출마하여 현장에서 지역민과 더 소통하고 주민 곁에서 민생을 돌보는 민생 지킴이가 되고 싶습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제가 삶의 가치로 지켜온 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균형발전, 생태환경의 가치를 더 확장하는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지역민과 깊게 소통하며 시민 삶의 현장에서 주민 자치와 환경, 그리고 안전, 돌봄, 일자리, 생활문화 등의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유능하고 추진력 있는 지역구 시의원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출마할 곳은 서구 제사 선거구 용문동, 탄방동, 갈마 일, 이동 시의원입니다. 용문 탄방, 탄방 갈마동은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지만 둔산 지역권의 일부에 위치해 있으면서 상대적으로 어, 지역민들께서 약간의 소외감을 갖고 계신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민들이 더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환경 개선과 생활문화 인프라도 확충해서 더 살기 좋은 지역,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마을 공동체 실현에 앞장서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어, 한 사람의 정치인으로서 미래로 나아가는 정치, 함께 사는 포용과 긍정의 정치를 하겠습니다. 선거 공약은 추후 체계적으로 더 구체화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네, 채계순 의원입니다. 고맙습니다.